성체 가려고 파티 짜고 있나봐요. 잔영이 왔나 보네.
어, 아 이제 파티 짜고 있다고?
아, 자영이 출근했니?
조타함 시간이야?
아, 성체 시간이구나.
낭만부스 고. 낭만부스 고.
들어왔어. 잡았어.
낭만부스 고.
찍었어.
저기요 지금 땡겨요.
봤어요.
스턴 찍었어.
고고고. 낭만부스 고. 고고 계속 고.
낭만포스 다이.
가요.
자, 고, 자, 쌍조, 자, 쌍조 곤듀.
홈트.
곤두 잡았어. 봤어.
곤듀 고.
나온 씻었고.
입구에서 왔다 갔다 해야 되는구나.
쌍정건두 찍었어. 스턴.
계속 가, 계속 가.
기절.
기절, 딸피,
아.
침묵.
딸피.
쌍정건두 다이.
꺼지고
자, 컷. 꼼트. 아니, 딴타바.
산타박, 산타박, 산타박.
딴타박 봤어.
볼 거 없어.
찍었어.
누구야?
연턴.
자, 빠지고, 입구 쪽으로. 형들, 아니, 아니, 거기 이제 빠져.
뒤에 남, 뒤에 남고
빠져. 입구 쪽으로 올라와.
딴타박 죽였어.
올라와.
뒤에 도와
텔자리로, 텔자리로 올라와. 텔자리로 올라와, 이제.
텔자리로 올라오래요. 텔자리로. 봤어. 찍었어.
아프죠? 아프죠?
바다담 바다담 다이.
땡기고.
다음, 꼼트, 고.
아프지?
내려오면서 꼼트, 고.
홈트.
찍었어. 침묵 들어갔어.
홈트 형님.
꼼트, 고.
야, 삼시나 사시나 별거 없구나.
필요 없다.
다이.
컷, 컷.
와.
대기, 역주차, 바로. 아, 입구 낭만부스, 입구 낭만부스.
오케이. 입구 낭만포스 go.
낭포 봤어요.
낭만부스.
낭포.
찍었어.
자, 입구 다 입구 났다.
낭포 다이.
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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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텔.
형, 오랜만이야.
지렸어.
봤어 봤어 봤어.
지렸어. 오랜만이다 형님.
지렸어 봤어.
오랜만입니다, 형님.
지렸어 봤어.
알아요? 지렸어.
지렸어 다이.
뭐야, 대리, 대리 얘는 뭐야?
대리 잡아 대리 잡아 대리 잡아 빨리 잡아. 스턴 찍었어.
우리 왼쪽으로. 오, 잡고 있다, 잡고 있다, 잡고 있다, 잡고 있다. 잡고 있다.
야, 저기 죽-, 죽은 애 누구야?
대리 다이.
왼쪽이야? 뭐야? 좀비들. 지금 일어나는 좀비들.
잔발이 하나 들어간다. 입구컷 시켜버려. 그렇지. 만만하 나이스. 미키우천 나이스. <laughs> 좋았어. 못 들어가. 니들 분배 못 받아. 아이디 안 찍히면. 슬그머니 안 갔는데 꼬장 들어가가지고 나 왔는데 찍혀서 못 들어갔어요.
테레가지고.
올려. 그럼 분배해줌.
뭐야, 더, 왜 더, 더, 봐.
건 왔다 건.
어.
가비.
분명달라고 악자까지 들어간다. 악자까지 들어간다.
<laughs> 사진 안 찍히면 분배 안 해줘.
도망도 못 가, 이 형님은. 어디 어쩌라고.
딸피 딸피 딸피.
어쩌라고.
바다담 바다담 다이.
꺼지고.
한강비로 go.
한강비로 봤어요, 한강비로.
한강비로 봤어. 한강비로 go. Die.
한강비로 죽었어요.
곤듀, 곤듀.
곤듀 찍어.
곤듀 고, 곤듀 고.
넘어졌다, 넘어졌다. 거기 넘어졌다.
넘어갔어. 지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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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밀쳐내기 누가 쓰냐 이거.
어, 가나요? 가나요?
아니, 근데 밀쳐내기 쓰지 마요, 밀쳐내기.
기절.
제발 좀. <laughs> 밀쳐내기 쓰지 마.
쌍절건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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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거의 간다.
가나요? 오늘 삼세 안 가나요?
거의 죽었다. 거의 죽었다. 다이. 야, 꺼져.
가나이!
<laughs> 바다담까지 올라왔다. 입구 쪽에 바다담
봤어요, 바다다.
찍었다. 찍었다. 바다담 날랐고.
아, 씨발, 존나.
사사키 찍자. 사사키 안으로 깊게 들어왔다.
아, 죽었어요.
사사키고.
사사키 찍어, 사사키 찍어.
한강뷰로.
기절됐어, 기절됐어. 사사키, 사사키 다이. 꼼트 캐릭으로 찍었어, 찍었어.
뛰어.
석화 들어갔다.
뛰어.
꼼트 캐릭.
혼자 먹었습니다.
석화 들어갔어.
마.
연턴 들어갔고.
그렇지!
도망 못 가.
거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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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딸피, 거의 딸피 기절.
제발, 제발, 제발.
다이 좋고.
어. 죽었어.
야.
자, 안쪽에 봐봐.
와, 사실
낭만포스 봐봐. 낭만포스, 낭만포스 봐.
양보 줄게요.
낭만포스 봐.
낭포.
앙커 석화 석화.
낭포 찍어. 낭포 찍어.
낭포. 낭포.
그렇지.
연턴.
낭포.
아이.
비돌이, 비돌이, 비돌이 다이 안 가나?
낭포. 나이스.
본주,
안경 건두,
어.
본주.
건두, 건두, 건두.
곤듀, 곤듀.
본주 갑니다.
찍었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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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찍었어. 곤듀 찍었어.
가나요?
제발. 스턴!
아쉽네요.
자, 바다담으로 바꿔주세요.
닭가비.
도망갔어요. 아, 나는 눈꽃, 나는 눈꽃.
오케이. 나는 눈꽃 입구 쪽에 나는 눈꽃. 나는 눈꽃 다이.
컷.
자연술사 총군주 컷. 두방 컷.
사, 산타박 들어왔어.
자, 이제 산타, 아, 바다, 산타박, 오케이.
산타박 안쪽에 산타박 봐봐.
산타박.
스턴 넣었어. 산타박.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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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컷.
산타박 다이. 낭포 안으로 깊숙이 들어오거든. 낭포 go.
까지.
지금 go. 낭포 go.
안 볼게요.
낭포 go. 찍었어.
스턴! 걸렸어, 스턴 걸렸어요.
연턴.
맞지, 형님?
낭포만 끝까지 봐. 낭포만
땡기는 거.
원하요, 비돌이.
끝까지 봐.
컷!
낭포 다이. 일 층 입구
예, 바로 할게요.
바로 찍어. 여기 류 루 루 루 루.
로치였어요.
땡겨. 수영 우천아 땡겨. 한 번만 땡겨줘. 스턴.
자, 자, 제발 한 번만.
카비 날랐어. 대기 대기.
아비!
내려가지마. 거기 다 있어.
어, 내려간대.
뭐야?
입구 쪽 낭만포스 다시 왔다. 낭포 go. 낭포 go. 애들 다 왔다. 텔 타세요 형님들. 텔 타세요 그냥. 텔타 텔타.
한번.
오병장 왔어요.
많으면 봐가지고 칠 층 칠 층 가자고 이제 흩어져가지고 자사 돌리던가 아니면은 아니면 칠 층 끝방 다시 먹으러 가든가. 야, 내꺼 딜러는 딜이 안 들어가는 것 같은데.
내려갈게요.
육 번 방 오자마자 바로 꼼투 치면 되는데.
합류 갑니다. 합류. 갑니다. 갑니다. 갑니다.
우천아 go go.
그러면 스턴! 스턴 갔어요.
오케이.
Stun, nice stun.
기절 찍었고 연탄 찍어.
찍었어. 찍었어.
한 번 더, 그렇지.
한 번 더. 한 번만 땡겨.
그렇지.
야.
아.
튀었고.
아, 조금 아쉽네요. 뒤에 보면 뒤에 아이고, 아이고구나.
야, 야, 보병단장 찍어. 보병단장, 보병단장.
보명 찍을게요.
보병 찍어.
보명 찍었어요. 스턴 걸었어요, 보명.
보병 찍었어. 찍었어. 연탄에 땡겨갔다.
스턴 걸렸어.
단장 아군 잠시만 죽여야죠.
보병단장. 보병단장. 다이.
<laughs>
나이스. 뒤에 쌍절곤듀, 쌍절곤듀.
아이, 어?
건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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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싼 건두.
곤듀, 곤듀.
중.
곤듀 찍어.
아, 찍었어.
아, 나 씨.
거의 찍혔어. 괜찮아. 상관없어.
스턴.
네.
스턴 한 대만 더.
부활 좀 잡아놨죠?
다이. 나이스.
아까이
뒤에 꼼뜨, 꼼뜨.
건두, 건두.
하시고
쭉.
꼼뜨.
꼼수 형님 마지막 또 있어.
말 타고 튄다. 바다담 찍자 그냥.
하나 하나 하나.
바다다 고.
바다담 go.
자냐?
자, 남자
<laughs>
<laughs> 아이, 도건 존나 썼구나.
남들 싸우는데 이거 뭐 사람 죽는다 이거.
다이.
카오, 다이.
캐릭터가 자는 맨날.
아이
신호주세요.
자, 날아갑니다. 하나, 둘, 고.
반까지 반 반까지?
까지, 예, 가운데까지 떨어진다는 생각하고.
와, 장관이다.
나이 포기, 그 정도로 가지 않아요.
내 건 왜 이러지? 말 안 듣는데.
자, 외길일러 바로 찍습니다.
보병단장 힐만 쏠게.
외길일러.
빗비강. 낭만포스 찍까? 포스?
어, 낭만포스 치세요. 낭만포스.
쪘어, 쪄, 찍었어, 찍었어, 찍었어. 낭포 걸렸다. 스턴 들어갔어.
요 팔천 원.
간다, 간다, 간다. 간다, 제발.
무적기 썼어. 지금 바로 바로 다이. 다음 활만 할게.
자, 나 죽었어. 나 헬했어.
힐만 할게. 힐만 할게. 가운데 힐만 할게 보세요 형님들.
힐만 할게, 힐만 할게.
힐만 할게. 힐만 할게. 힐만 할게.
힐만 할게.
다이.
나이, 나이스.
자, 빗비강 봐. 빗비강.
오케이, 활만 쏠게.
빗비강 봐. 빗비강.
아, 빅비가 확인.
빗비강. 자, 활만 쏠게. 바로.
없는데.
활만 쏠게 봐. 활만 쏠게.
자, 신대리 봐. 신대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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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신대리 다이.
신대리 봐. 신대리 봐.
나이.
자, 꼼뚜하고 다 텔타 텔타.
다음, 다음.
아, 아니다. 잡자.
텔타, 텔타, 텔.
꼼뚜 잡자. 꼼뚜 잡아.
아니, 근데 우리가 많은데 왜?
꼼뚜 잡아.
그래, 꼼수 봐.
알아.
꼼뚜 잡아 그냥.
홈타운 봐. 홈타운 봐.
꼼뚜 봐. 꼼뚜 봐. 바꿔서 바로 꿍해 봐. 꿍해. 꿍해 꼬. 꿍해 꼬.
오케이, go.
꿍해. 바로 칼 바꿔. 꿍해로. 꿍해 다이.
Nice.
자, 뒤에 역주차 봐봐. 역주, 역주차. 역주차 찍어.
예.
역주차.
이런 중.
학살해버려. 다이.
아이, 아이, 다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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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이.
학살해버려. 얘들 다 잡으면 애들 꼴이 없어. 역주차 다이. 자, 다음에 송쿠 잡아. 송쿠. 수영아 송쿠 잡을게.
일번 방 혼자 사용하고 오네.
송쿠. 수영아
어, 송쿠
어?
송쿠.
잡아요. 송쿠, 송쿠.
송쿠 날랐고.
자, 방금 형, 형 위에 빨리, 빨리 지렸어.
지려스 찍자. 수영아 지려스 찍자. 지려스.
어디가?
빨리 쳐, 빨리. 지렸어, 빨리 죽여.
지려스 찍어.
그래.
지려스 컷.
칠 번 방? 칠 번 방 맞아요?
자, 형 위에 저기 쌍용군주 죽어요.
어, 칠 번 방이야. 칠 번 방.
자, 보병단장 바로 찍을게요. 보병단장 뽀.
보병 오케이.
야, 해외 아이피라 좀 끊기냐? 자, 보병단장.
delay가 좀 까 있네.
야, 계속 일단 까세요. 자, 보병단장.
죽었어. 거의 간다. 거의 간다.
간다, 간다, 간다.
다이. 다음.
나이, 나이스.
자, 그 다음에 지려스.
역주차 보자. 역주차. 역주차 봐. 역주차.
역주차, 역주차 볼게요, 저.
역주차. 역주차 날랐어. 다음.
뭐야?
그 다음에 바로 낭만포스예요.
신대리 컷. 다음. 오케이. 낭포고.
낭만포스. 낭만포스. 자, 낭만포스까지만 볼 거예요.
오케이.
낭만포스까지만.
낭만포스.
자, 여기까지만 잡고, 자, 텔.
낭만포스 다이.
텔. 자, 텔 하세요, 형님들.
텔하세요 형님들. 텔텔텔. 벌써 새벽 한 시네. 와, 이거 싸 전투 한번 했다 하면 여섯 일곱 시간은 그냥 가버리네. <laughs>